있고 그거에서 다른 상태로 변해가는 과정을 저희는 그러한 상태를 전이라 그랬어요. 이동하는 걸. 그래서 그 이동하는 거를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를 행렬로 표현한 거를 저희는 전이 행렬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 자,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런 거예요.
음.
어떤 t-1이라는 시점에서 t라는 시점으로 이동을 할 때 원래는 j번째 상태에 있었는데 i번째 상태로 이동을 했다. 전이가 됐다. 그러한 확률을 저희가 PIJ라고 표현한다고 했을 때 요거를 확률로 표현해 보면은 xt-1이라는 상태가 j일 때 xt라고 하는 t 시점에서의 상태가 i가 될 확률, 요거를 구하는 거죠. 요 말은.
네.
요거 표현 괜찮아요?
네.
요러한 조건하에서 얘가 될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저희는 PIJ라는 거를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요거 조심하라고 했던 게 지금 뒤에서 앞으로 읽는 거예요. J에서 I로 가는 거. 요렇게.
음.
그래서 P11이라고 적으면은 1에서 1로 가는 거고, P12라고 적으면은 2에서 1로 가는 거고, P1n이라고 하면은 n에서 1로 가는 확률인 거예요.
음.
그렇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고, 그랬을 때 제가 PIJ라고 하는 거를 요 행렬 P에 IJ 성분이라고 정의를 하게 되면은 이러한 행렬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에서 열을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볼게요.
음.
그러면은 P11, P21, PN1이라고 하는 열, 이렇게 열이 되는데, 얘는 지금 뒤에 있는 1이 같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1에서 1로 가고 1에서 2로 가고 1에서 n으로 가는 거니까 출발점이 똑같잖아요, 1로 모두.
음.
그래서 요 전이행렬 P에 1열이 의미하는 거는 출발점이 1인 애들의 모임인 거예요, 여기가.
음.
그 전 상태가 1에서 어디로 가는지를 나타낸 게 행인 거죠. 만약에 일곱 번째 행이었다. 그러면은 1이라는 상태에서 7이라는 상태로 일곱 번째 상태로 갈 확률을 말하게 되는 거죠.
음.
이해될까요?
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열이나 n번째 열도 같은 방식으로 뒤에가 2로 동일하고 뒤에가 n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두 번째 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상태에서 어느 상태로 전이되는지 확률을 나타낸 거고, n번째 열이라고 하는 거는 n번째 상태에서 어느 상태로 전이되는지 확률을 나타낸 것들의 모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아래 읽어보시면은 열은 출발을 나타내고 행은 도착을 나타낸다. 그래서 PIJ라고 하는 건 뒤에서부터 앞으로 읽어보시면은 J번째 상태에서 I번째 상태로 전이될 확률을 나타낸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 요 전이행렬의 개념 괜찮을까요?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전이 행렬을 봤었고, 그래서 전이 행렬이 만족을 해야 되는 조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자, P라고 하는 거는 n 곱하기 n 정방 행렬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P라고 하는 거의 원소들은 또 확률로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원소들 각각 성분들은 모두 0 이상 1 이하의 값을 취해야 되고, 마지막 세 번째가 중요했는데 열방향 원소의 합이 항상 1이에요. 그러니까 열방향 원소의 합이라는 거는 이렇게 출발점이 동일한 애들의 모임이라고 했죠, 열은.
음. 네.
그럼 제가 첫 번째 상태에서 어떤 상태로 전이될지를 나타낸 게 첫 번째 열이었는데, 제가 첫 번째 상태에서 첫 번째 상태로 전이될 확률, 첫 번째 상태에서 두 번째 상태로 전이될 확률 쭉 해가지고 마지막 첫 번째 상태에서 n번째 상태로 전이될 확률을 모두 더하면 모든 경우를 생각해 주는 거잖아요, 그거는.
음.
그 말은 즉슨 요 확률들을 다 더하면 모든 확률을 다, 모든 경우를 다 저희가 고려를 한 거기 때문에 확률이 몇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1이요.
그래서 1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열방향 원소의 합이 1이라는 게.
음.
얘도 1이 나와야 되고, 얘 합도 1이 나와야 되고, 얘 합도 1이 나와야 되고, 얘 합도 1이 나와줘야 된다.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전이행렬에서 만약 이렇게 빈칸이 뚫어져 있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나머지 요 성분들로부터 요 나머지 빈칸 뚫려 있는 거에 값을 알 수 있는 거죠. 합이 1이 돼야 되니까.
음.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은 이렇게 요 1에 1열을 더하면 1이 되는 거고 요 2열을 더하면 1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전이행렬.
네.
그래서 요렇게 세 번째 조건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예를 들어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 만약에 지금 전이행렬이라는 게 요렇게 나와 있고 현재 시점에서 뭔가 상태가 이렇게 20,70이라고 주어져 있대요. 그랬을 때 그 다음 시점 xt 플러스 1 시점에서의 상태가 어떻게 될지를 저희가 구할 때는 요렇게 구하시면 돼요. 요 x 전치라는 거에다가 이 xt라는 요 벡터에다가 요 전이행렬 p를 곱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 시점의 상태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실제로 요 전이행렬 요거에다가 요 20, 70을 곱을 해보니까 28.5, 61.5가 나오게 되고 얘가 바로 t 플러스 1 시점에서의 상태가 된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구할 수가 있는 거고, t 플러스 2라고 하면은 저희는 방금 전에 봤던 xt 플러스 1에다가 p를 곱해서 얻을 수가 있으므로 방금 전에 봤던 pxt가 된다라는 걸 적용을 해보면은 p제곱 xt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요거를 일반화를 시키면은 t 플러스 n 시점에서의 상태를 구하고자 하면은 xt 시점에다가 p 전이 행렬의 n제곱을 곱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그 다음 시점, 그 다음 시점, 그 다음 시점의 상태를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거고, 요거 하나 예시를 보시면은 요렇게 택시들이 도시 1, 2, 3을 돌아다니며 운행하고 있다. 그랬을 때 다음 도시를 목적지로 할 확률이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져 있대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행이 도시 1, 2, 3, 열이 도시 1, 2, 3을 나타낸다라고 하고, 요렇게 열로 가는 게 얘가 출발을 나타내고 얘가 도착을 나타낸다 그랬죠.
네.
그래서 요 첫 번째 열이 의미하는 거는 도시 1에서 어느 도시로 갈지 이동하는 확률을 나타낸 거고, 두 번째 열은 도시 2에서 출발해가지고 어느 도시로 이동할지 확률을 나타낸 거고, 마지막 세 번째 열은 도시 3에서 출발해가지고 어느 도시로 갈지를 나타낸 확률인데, 지금 문제 보시면은 도시 1에서 도시 1 확률이 0.0이니까 여기가 0이 되는 거고, 도시 1에서 도시 2, 도시 3으로 갈 확률은 0.8이니까 여기가 0.8. 그 다음에 도시 1에서 도시 2로 갈 확률이 0.2니까 여기가 0.2가 된 거예요.
음.
마찬가지로 다른 열에 대해서 똑같이 찾아주시면 되고, 그렇게 구하게 되면 전이행렬이 이렇게 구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하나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아까 전이행렬의 세 번째 조건에서 열방향의 합이 1이 된다 그랬죠.
음.
이렇게.
네.
그래서 실제로 확인해 보니까 1열의 합도 1이고 2열의 합도 1이고 3열의 합이 1인 것까지 확인을 해가지고 아, 전이행렬이 맞구나라고 저희가 이렇게 검토까지 해볼 수가 있고,
음.
자, 그랬을 때 저희가 문제가 만약에 택시를 기다리는 사람의 수를 이렇게 벡터로 표현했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성분은 도시 1에서 기다리는 사람의 수, 두 번째 성분은 도시 2에서 기다리는 사람의 수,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분을 도시 3에서 기다리는 사람의 수라고 할 때 그거를 두 번째 택시를 기다리는 사람의 수를 예상을 한다고 해볼게요. 지금은 이렇게 10, 20, 30의 상태로 기다리고 있는데 다 타고 나서 두 번째 택시는 얼마만큼이 기다릴까를 저희가 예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 시점은 저희가 어떻게 구한다라고 했냐면은 현재 시점에 전이행렬 P를 곱해서 구할 수 있다 그랬어요. 이렇게.
음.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방금 전에 구한 이 전이행렬 P 곱하기 지금 현재 상태 10, 20, 30을 곱을 하게 되면은 20, 15, 25라고 저희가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거고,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두 번째 택시를 기다린 사람의 수는 아까 첫 번째 성분은 도시 1, 두 번째 성분은 도시 2, 세 번째 성분은 도시 3에서 택시를 기다리는 사람의 수라고 정의를 했으니까 요 결과가 의미하는 거는 두 번째 택시를 기다리는 사람의 수는 도시 1에서는 20명, 도시 2에서는 15명, 도시 3에서는 25명이라고 예상이 된다라고 저희가 그렇게 결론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음.
여기까지 개념 괜찮을까요?